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신동아방송뉴스 서유경입니다. 진주시는 시민과 함께하는 더 안전한 대한민국을 구현하기 위해 이천이십일 년 국가안전대진단을 시월 한 달 동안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. 국가안전대진단은 대형 재난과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정부와 지자체, 시민이 참여해 사회 전 분야의 안전 위험 요소를 발굴 제거하고 안전의식을 높이자는 사회적 안전운동으로 시행됩니다. 이천이십일 년 국가안전대진단은 정부 부처 선정 기준 등에 따라 진주시 관내 건설공사장을 비롯해 산사태 취약지역 등을 중점적으로 점검 진행할 예정입니다. 한편 시는 자율안전점검표를 제작 배부해 시 전반의 자율안전점검 참여 분위기를 조성하고 가정 및 다중이용시설 관리 주체가 점검표에 따라 시설을 자율적으로 점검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.